어. 자, 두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모레, 이거 이상한 사탕 백 개 다 쓸까? 이거 십구만 하는 동안? 어떻게 되려나? 일단은 봅시다. 어, 또 강화 땡길게요. 야, 왜 십구만 오천이 됐냐? 아까 십구만이었는데? 알이 나온다는 거지? 맞지? 맞네. 예, 오천이 늘었다는 건, 예, 알이 기다리고 있는 거지. 여기서 오천 개가 수급됐구만. 코너 속의 코너로 오알 두 발 땡겨. 음. 아, 아, 귀찮아. 자, 그냥 조사 나중에 하고, 어, 요거 한 발 또 땡겨. 누군데? 아! 어, 복사 붙여넣기. 컨트롤 C, 컨트롤 V, 삽 오졌구요. 프리져 다시 한번 강화 땡겨 보겠습니다. 몇 가지 올리려나? 음. 자, 또 해주고. 야, 이거 몇 가지 올라가려나? 풀강은 절대 못할 텐데, 그죠? 오케이. 아! 일단 이천 넘겼고, 깔끔하게. 다시 한, 요번에 섬, 아, 삼십 개. 와, 고통의 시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예. 이해 좀 해주시고요. 아, 고통의 시간이 다시 왔어요. 예. 다시 일일이 바꿔야 돼요. 음. 자, 하나, 하나. 어, 뭐, 나인틱의 취지는 뭐, 이거 하나 바꾸는 거 경건하게 바꿔라. 뭐, 뭐, 요런 느낌인가? 음. 한 방에 바꿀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립니다. 어, 도구 버리듯이. 어, 도구 버릴 때 그거 있잖아. 그, 그냥 꾹 누르면은, 어, 막, 개수 막, 올라가는 거. 음. 삼십 개까지만 일단 바꾸자.
아, 몇 개야? 야, 이것도 일이네. 어, 이렇게 많이 바꿔본 적이 없어서, 어, 몰랐는데, 일이네요, 이게. 어, 이게 일이구만. 어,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바꿔본 적이 없거든요. 예. 다 바꾸는데 삼 분씩이나 걸려요? 야, 씨. 일단 삼십 개까지만 바꾸고, 강화 또 땡길게요. 야, 씨. 거의 노가다네. 진화작하고 계세요? 아, 또 힘든 거 하시고 계신다. 어. 그거 잠 잘 오잖아. 음. 프리져 여러분 최대 씨피가 몇이에요? 삼천 안 돼요? 이구삼삼입니까? 하나 더 바꿔. 어, 누른 김에. 예. 이구삼삼입니까? 어. 여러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강화 또 땡기겠습니다. 음, 지금 십칠만 오천 남았고요. 삼천 안 된다. 메로나 제리님이 말씀해주신 그게 맞지 않을까요? 삼천 안 되면 이천구백, 그, 그 선인 것 같은데? 예. 자, 과연 캔디가 먼저 떨어갈, 캔디가 먼저 떨어질 것인가, 모래가 먼저 떨어질 것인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구백이 안 돼? 아깝다. 어, 괜히, 어, 몇 안 차이 나는데 이천구백까지 해주지. 이것들이 일부러 그러나. 야, 모래 겁나 팍팍 떨어진다, 이제. 아이고, 다 썼네. 야, 이거 풀강 되겠다. 아닌가? 모래가 딸리겠지? 사천오백에다 캔디 벌써 네 개씩 들어가네. 음.
예, 그럴 듯 싶습니다. 모래 사탕 다 딸릴 듯 싶어요. 어, 그래도 개이득 봤잖아. 음, 짧은 시간에 이십만 모았잖아요. 어, 이십만 모으려면 개빡세게, 어, 해야 되는데, 세 배 이벤트니, 세, 아, 모래 두 배니까, 원래는 한 구만 정도 얻는 거를, 팔, 구, 팔만, 팔만? 어, 한 팔만 정도 먹은 걸, 지금 오늘 잠깐 하면서 십육만을 먹은 거니까. 아마 그냥 느낌상 지금 이벤트를 한꺼번에 많이 하니까 이벤트 끝나면 조금 낮이지 않을까요? 어. 조금 낮을 것 같아. 와, 피곤한데? 어. 야, 잠이 솔솔 오네. 어? 여러분, 이거 바꾸다가 저 졸, 저 잠들면 말씀 좀 해주세요. 일어나, 이 새끼야! 이러면서. 어, 이 댕창한 새끼야, 빨리 일어나. 와, 씨, 잠 오네, 잠 와. 와, 죽겠구만. <laughs> 와, 이렇게 지겨울 수 있나? 아, 씨. 와, 개 삽지겹다, 진짜. 와, 씨. 삼십 개까지만, 어, 일단 바꿀게요. 아니다. 아, 씨. 아, 좀 더 바꿔. 사십 개. 와, 거의 뭐, 인내의 시간이네. 예, 강화 옷 많이 땡겼죠?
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여러분. 다 왔다. 와, 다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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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사십 개 겨우 바꿨다. 와. 와우. 와우. 엄청난 일을 해냈어요. 어, 와. 자, 또 강화 땡깁시다. 사천오백 개 캔디 네 개씩 들어가고요. 어, 이천사백 찍었고, 어우, 씨피 사십이씩 달달하게 올라가. 역시 최대 씨피가 높아서. 어, 막 사십씩 올라. 어, 개 달달하네. 오, 달달해. 어, 느낌 있어. 음, 느낌이 굉장히 있습니다. 느낌이, 느낌이, 느낌이 굉장히 있어요. 예. 자, 이천오백 찍었고, 이천오백, 아! 느낌이 이제 없어요. 어, 방금까지 느낌 있게 사십씩 오른다고 했는데, 말 끝나기 무섭게 반토막이 났네? 이십씩 느낌 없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이제, 어, 반토막 났네? 올라간 씨피가. 하지만 아래쪽 이제 육천에서 여섯 개씩 들어가네? 아, 나. 이천육백 찍고, 야, 캔디가 딸리겠다. 예, 캔디가 딸리네요. 모래는 아직은 십만이 남았으니까 캔디 다 썼거든요, 거의. 이거 캔디 열여섯 개 그냥 다 바꿀게요. 어. 캔디가 딸린다. 모래 쬐끔 남을 것 같아요, 쬐끔. 음. 이천칠백 안 되겠지? 여러분? 야, 이거 제대로 한번 써봐야 되는데. 음. 옛날 체육관 같으면은 <clears throat> 망나뇽을 주로 체육관에 많이 올려놔서 한 세네 마리 막 올라가 있는 데도 많고 한 다섯 마리 이상 올라가 있는 데도 많아서 이걸로 그냥 한번 해보는 건데 어디까지 가나. 휴바 이제는 어? 한 마리씩밖에 못 올려가지고 한 종류밖에 못 올려가지고 그렇게가 안 돼. 안타깝게도. 아하. 체육관이나 레이드. 예, 그 체육관이 조금 아쉽다 이겁니다. 예, 한 종류밖에 못 올리는 상황이어서 옛날 같으면 망나뇽 겁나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그거 한번 해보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음. 레이드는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어, 뭐 이상의 꽃이나, 어, 요런 거 상대할 때, 어, 한번 써볼게요. 그래도 야, 두, 야, 안 되네, 야. 와, 모래가 아니라, 야, 캔디가 딸리네. 백 개 넘게 썼는데? 어, 백 개 넘게 썼거든. 백, 백 몇 개를 지금 한 건데, 어, 캔디가 딸리네. 야, 한 번밖에, 야, 칠천에서 여덟 개씩 들어가네, 이제. 아, 아쉽습니다. 에헤이! 음. 자, 이천육백사십사까지 찍으면서, 모래 한 절반 썼네. 그죠? 음. 모래 한 절반 썼네요. 모래는 남았지만 캔디가 딸립니다. 이상한 사탕 다 써버렸고, 음, 몰빵했고요. 어, 예상대로 캔디가 딸릴 줄 알았어. 음. 그리고 생각보다 모래가 많이 남았네. 뭐하지? 에, 뭘 강화하지? 자, triple S를 하나 강화 땡기겠습니다. 음. 요거 할까? 요거 할까, 여러분? 음. 뭐 할까? 요거 둘 중에 하나 하고 싶은데, 뭐 땡길까요? 음. 자, 여러분의 선택은? 자, 뭐 땡길까? 요 남은 거. 오케이! 에브이 두 명, 두 분이 말씀해 주셨어요. 음, 요걸로 땡겨보자. 아! 자, 그러면은, 공평하게, 라프라스 한 분 말씀하셨으니까, 라프라스 한 번 땡기고, 자, 요거는 참치의 썰기님을 위해서 한번 땡겨봤고요. <laughs> 에브이 가겠습니다. 옛날에 했던 거 없어졌는, 그거 찾기 되게 힘든데, 쫑님. 구글 계정 찾기 되게 힘들어. 근데 그게 이제 비밀번호를 핸드폰 연, 핸드폰 번호로 해놓으셨으면, 핸드폰 번호를 그 구글 계정 그 비밀번호 찾기 등록하셨으면은 찾기 쉬운데, 음, 찾을, 꼭 찾으시길. 아, 찾는 방법은 있죠. 아니, 메일 등록을 하셨으면 메일로 받을 수도 있어요. 어.
재설정할 수 있어요. 자, 이천육백 찍어요. 그 와중에. 오케이. 야, 오만 사천. 다 찾는데 없으면 등록했던 그게 다른 거네. 음, 그럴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진짜 찾기가 힘듭니다. 구글은 개인정보 수집을 안 하기 때문에. 자, 가자! 이육칠구. 가자! 이천칠백! 좋아서! 이칠, 둘둘. 음. 야, 모래가 사라진다. 모래가 사라져. 거의 못 찾는다고 봐야 돼요. 구글 계정. 진짜로. 개인정보 수집 안 해서 그거 등록해놓으신 비밀번호 찾는 방법 그 등록하는 게 거의 못 찾아요. 어, 그, 그 뭐지? 메일하고 전화번호 등록을 안 하고 그냥 만드신 거면. 음. 아하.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보셔야 돼요. 비밀번호 찾기를 해도. 비밀번호 찾기가 있긴 하지. 유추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게. 어. 그리고, 어, 라이츄 졸업 스킬 스파크의 와일드 볼트요. 이칠팔육, 아하, 이천팔백이 안되네. 아쉽습니다. 조만간 요거 게이지 끝까지 채우면서 강화 버튼을 없애보도록 하, 하, 하겠습니다. 어. 야, 그래도 이거 엄청 많이 키웠다. 음, 그쵸? 이렇게 정산을 마무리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